참돔 낚시 채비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반유동 채비, 전유동 채비, 잠길찌 채비. 자, 이 중에서 어떤 것을 세팅할까 하는 것은 이제 저도 갯바위에 내릴 때마다 하게 되는 고민이죠. 하지만 요즘은 뭐 큰 고민 안 합니다. 왜? 어차피 세 가지 다 사용하게 되니까요. 참돔 포인트에 내리면은 가장 먼저 세팅하게 되는 1순위 채비는 반유동 채비입니다. 반유동은 조류의 유속에 상관없이 미끼를 빠르게 내릴 수 있고, 또 멀리 흘려도 채비가 뜬다든지 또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온다든지 하는 트러블이 없고, 찌매듭을 이용해서 이 수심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참돔의 유영층을 가장 빨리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돔 낚시를 가면 한 70% 이상은 이 반유동 채비를 씁니다. 먼저 찌를 골라야 되는데 부력은 3호 또는 이제 2.5호, 2호 이런 고부력찌가 좋습니다. 보통 감성돔 낚시 할 때는 1호찌나 1.5호찌를 많이 쓰지만은 참돔 낚시는 그보다 더 깊은 수심, 더 빠른 조류를 노리기 때문에 3호 내외의 고부력찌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은 여부력이 좀 많은 찌가 좋습니다. 3호찌에 3호 수중찌를 달아도 한 5비 정도 여부력이 남는, 그래서 목줄에 한 3비 봉돌 2개 정도는 너끈히 물릴 수 있는 찌가 좋아요. 그 이유는 본류를 노리기 때문입니다. 본류대 옆에 이 조경은 항상 이 소용돌이가 일면서 이 밑으로 빨려드는 이 종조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찌에 여부력이 없으면은 입질이 아닌데도 찌가 자꾸 물속으로 잠깁니다. 숙련자들은 이제 그 상태로 찌가 안 보여도 줄을 보고 이제 입질을 봐내지만은 초보자들은 찌가 너무 자주 잠기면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부력이 너무 크면 입질이 왔을 때 이 감도가 좀 둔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이 참돔은 4대 돔 중에서 가장 입질이 시원하기 때문에 이 30cm급 상사리만 되어도 한 방에 끌고 들어갑니다. 찌의 크기도 큰 게 좋습니다. 이 찌가 커야 그 큰 체적으로 조류를 온전히 다 받아서 이 원줄에 어떤 저항 같은 게 걸려도 조류에서 쉽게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 찌가 크면 조류를 많이 받아서 오히려 뭐 너무 빨리 흘러가 버릴 수도 있지 않나요? 아니요. 이 찌가 크면은 조류를 받는 면적도 크지만은 이 찌가 다시 물을 밀고 나가는 면적도 크기 때문에 그 저항 때문에 천천히 흘러갑니다. 배를 연상해 보세요. 그 큰 유조선하고 작은 고깃배하고 엔진을 끄고 흘리면은 어떤 배가 더 빨리 흘러갈까요? 작은 고깃배가 더 빨리 흘러가겠죠. 그래서 이 급류에서는 큰 찌가 더 천천히 흐릅니다. 하지만 큰 찌든 작은 찌든 속도는 별 차이 나지 않아요. 그보다 원줄이 이렇게 당겨졌을 때 그 찌가 줄에 끌려서 조류에서 벗어날 위험이 이제 찌가 작을수록 그 위험이 크고 찌가 클수록 안전하다는 거죠.
구멍찌 대신에 막대찌를 쓰면 어떤가요? 막대찌는 이제 멀리 흘려도 잘 보이는 장점이 있지만은 조류를 받는 면적이 좁아서 원줄에 장이 걸리면 이 조류에서 쉽게 좀 빠져나와 버려요. 그리고 또 조경지대의 그 종조류에 대해서는 이 구멍찌보다 쉽게 잠깁니다. 그래서 참돔 낚시에서는 막대찌를 잘 쓰지 않습니다. 다만 그 참돔이 가까이서 입질하거나 또는 빠른 조류에서 이제 빨리 채비를 내려서 갯바위 가까이에 미끼를 붙여 놓고자 할 때, 그때는 한 4호나 5호, 6호 이런 고부력 막대찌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목줄의 길이는 한 발 반에서 두 발, 너무 길면 미끼 하강이 느려서 좋지 않고 너무 짧아도 미끼 유동이 적어서 좋지 않습니다. 봉돌은 목줄 하단 60에서 80cm 높이 하나만 물립니다. 본류 낚시할 때는 5B, 그리고 이제 그 지류나 조경 지역을 놀 때는 한 2B나 3B, 조류가 아주 약할 때는 한 B 하나. 참돔 낚시에서는 B보다 작은 봉돌은 별로 쓰이지 않습니다. 바늘은 참돔 바늘, 감성돔 바늘도 많이 쓰지만은 저는 긴꼬리 뱅에돔 바늘이나 뱅에돔 바늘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뱅에돔 바늘 종류는 이 작아도 강하기 때문에 입질이 약할 때도 쉽게 이렇게 참돔이 흡입하기 좋고, 또 한번 박히면은 웬만해서는 뻗거나 부러지질 않습니다. 조류가 빠르면은 약간 큰 바늘, 긴꼬리 뱅에돔 한 12호, 13호 정도가 좋고, 조류가 느리면은 좀 작은 바늘, 긴꼬리 뱅에돔 한 10호나 11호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끝났으면 이제 반유동 채비에서 가장 중요한 과정이 남았죠. 바로 수심 조절. 네, 찌매듭의 위치를 조절하는 겁니다. 일단 처음 내린 포인트라면은 수심 12m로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목줄이 이제 3m니까 그 위 이제 돌에서부터 이제 찌매듭까지 한 9m 하면 이제 도합 12m가 되겠죠. 보통 참돔이 낚이는 포인트들은 감성돔 포인트보다 수심이 깊습니다. 보통 한 15 내지 한 20m 정도? 이제 그 경우에 참돔이 이제 입질하는 그 빈도가 높은 수심은 한 12m부터 한 18m 이제 그 사이가 되고, 가장 입질 빈도가 높은 수심을 꼽는다면 한 12, 3m 정도. 예, 그 정도 됩니다. 너무 바닥보다는 바닥에서 약간 띄워줄 때 참돔은 더 잘 낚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수심의 한 4분의 3 정도? 밑밥에 반응하면 3분의 2 정도? 그렇게 띄워줄 때 오히려 그 큰 참돔이 더 잘 뭅니다. 참돔 포인트는 멀리 나가면 한 25m, 뭐 30m 이렇게 급격히 깊어지는 곳도 많습니다. 하지만은 참돔은 그 30m 수심에서도 20m나 15m 수심에 떠서 낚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15m 수심에 고정한 반유동 채비를 100m, 200m 흘려서 그 30m 수심대에 있는 참돔을 낚을 수가 있는 거예요. 가령 추자도 두렁여는 뭐 가까이가 한 14, 5m, 좀 멀리 나가면 한 17, 20, 25m, 30m까지 떨어지는 곳인데, 제가 거기서 12m 수심에 딱 고정한 반유동 채비로 뭐 50m, 100m 흘려서 6자, 7자 감성돔을 마리수로 낚은 적도 있습니다. 100m 흘러가면 수심이 30m, 그러면 내 미끼도 이제 거기 가면 30m 정도까지 내려가야 되겠네. 그렇게 생각하면은 참돔 못 낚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성돔 낚시하던 그 습관에서 좀 벗어나시라. 바닥에 매여 있는 그 낚시 패턴에서 탈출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거듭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12m 수심으로 출발했는데 미끌림이 생긴다? 그러면은 이제 참돔 낚시하기는 조금 얕은 수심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참돔이 안 낚이는 건 아니에요. 선장님이 이제 거기에 참돔 포인트를 내려줬다면은 그 근처는 얕아도 분명히 그 어딘가에 수심이 깊은 물골 자리가 있다고 보고 찌를 멀리 던져서 그 12m에서 미끌림이 생기지 않는 물골을 찾아내면 됩니다. 12m 수심으로 몇 번 흘렸는데 입질도 없고 미끌림도 없다. 그러면 이제 수심을 한 2m씩 내립니다. 1m씩 보통 이제 내려서 조절하지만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참돔 낚시에서는 한 2m씩 광폭으로 이제 내려줍니다. 그래서 한번 흘릴 때마다 한 14m, 그 다음에 16m, 그 다음에 18m, 그 다음에 한 20m. 예. 하지만은 20m 이상 내릴 필요는 없어요. 다만 본류가 콸콸콸 흐를 때는 찌미 수심을 더 많이 줘야 됩니다. 그때는 이 채비가 수직이 아니라 비스듬히 이렇게 날리면서 흐르기 때문에 수심이 15m인 곳이라도 찌미 수심 한 18m, 20m, 때로는 한 25m까지 그렇게 줘서 흘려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참돔 스스로도 조류가 너무 빠를 때는 그 급류를 피해서 이렇게 바닥에 좀 웅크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조류가 가장 센 뭐 중썰물이나 중밀물 때는 수심을 한 25m 이상 주고 채비를 바닥에 떼굴떼굴 굴린다는 느낌으로 흘리라. 보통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런 급류에서는 참돔이 잘 안 낚여요. 조류가 한풀 꺾이면서 천천히 흐를 때 그때 이제 참돔도 이제 유영 범위를 이렇게 넓히면서 한 14m, 13m, 12m 이렇게 떠올라서 미끼를 공격하는 것이죠. 특히 이제 이 본류대 낚시의 그 피크 타임인 물돌이 시각, 그때는 수심이 한 15, 20m 되는 곳에서도 참돔이 한 8m 수심까지 떠서 입질합니다. 그래서 참돔 낚시는 수심 조절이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워요. 감성돔 낚시는 한번 그 바닥 찾으면 하루 종일 그 수심으로 낚시하면 되잖아요. 하지만 참돔 낚시는 초물엔 띄웠다가 중물엔 내렸다가 다시 끝물엔 띄워주는 그런 식으로 그 어떤 유속의 변화에 따라서 수심을 조절해 줘야 참돔을 마리수로 낚을 수가 있습니다. 한편 이 급류가 흐를 때는 3호찌보다 4호나 5호찌를 사용하는 게 더 좋지 않나요? 그렇게 이제 묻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는 뭐 4호, 5호, 6호찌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선상 낚시에서는 조류 빠를 때 뭐 10호찌까지 사용하잖아요.
하지만은 제가 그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참돔은 수직으로 떨어지는 미끼보다 이렇게 비스듬히 날리는 그 미끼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5호찌를 써서 깔아앉아서 이렇게 흘리는 것보다 3호찌를 비스듬히 흘리는 것이 입질 확률은 더 높습니다. 그래서 3호찌를 가장 많이 쓰는 것이고, 만약에 3호찌로 낚시가 불가능할 정도의 급류가 흐른다, 그때는 어차피 참돔이 잘 안 낚이는 시간이니까 잠시 낚싯대를 세워놓고 조류가 한번 꺾일 때까지 좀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반유동만 해도 참돔은 한 70% 이상 낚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참돔이 안 낚이는 30%의 상황이 있겠죠. 그때 사용하는 채비가 잠길찌입니다. 잠길찌 하면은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의외로 쉽고 간단합니다. 반유동 채비에다가 뽕돌만 몇 개 더 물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추가된 뽕돌 무게로 찌가 이렇게 천천히 깔아앉으면서 이 채비가 바닥까지 내려가겠죠. 그게 잠길찌 낚시입니다. 반유동을 하다가 전유동으로 바꾸려면은 일단 원줄 자르고 뭐 찌부터 다 바꿔야 되지만은 반유동 채비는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있는 채비에다가 봉돌만 몇 개 더 물려주면 되고, 또 채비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깊은 수심 바닥까지 내릴 수가 있습니다. 반유동이 없던 입질이 잠길찌로 바꾸면 나타나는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참돔이 반유동이 커버하지 못했던 더 깊은 수심층에 있었거나, 아니면은 고정되어 있는 미끼에는 관심이 없다가 천천히 내려가면서 움직이는 미끼에 눈길을 주었거나. 다만 처음에 이제 감을 잡기 어려운 것이 이 찌가 잠기는 속도입니다. 어느 정도 속도로 이 찌가 깔아앉는 것이 좋을까? 뭐 한 요 정도? 아니면 한 요 정도? <laughs> 너무 빨리 깔아앉으면은 또 이 바닥에 금세 걸릴 것 같고, 또 너무 천천히 깔아앉으면은 입질층까지 내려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래서 초보자들은 요 찌가 하강하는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제일 알쏭달쏭합니다. 그래서 제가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기준을 좀 잡아보자면은 이 참돔 낚시에서 최적의 그 잠길찌 하강 속도는 10초에 1m입니다. 10초에 1m. 그러면 20초면 2m, 30초면 3m, 60초면은 6m 내려가겠죠. 너무 빨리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 속도면은 금세 바닥에 걸릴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10초에 1m씩 내려가도 60초에 6m까지 깔아앉지 않으니까. 잠길찌는 상중하층을 항상 똑같은 속도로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깊이 내려갈수록 이 수압이 세지면서 이 부력체인 찌를 밀어 올리기 때문에 상층에서는 빠르게 깔아앉는 것 같아도 깊이 내려갈수록 이 깔아앉는 속도가 점점 느려집니다. 특히 우리가 참돔 낚시를 하는 그 깊고 빠른 본류대에서는 이 잠길찌 하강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10초에 1m가 아니라 5초에 1m 내려갈 만큼 무거운 봉돌을 물려도 미끌림이 잘 안 생깁니다. 조류가 빠를수록 그 쏙물이 그 밑채비를 띄워 올리기 때문이죠. 또 찌가 멀리 갈수록 이제 길게 늘어진 원줄이 이제 채비를 자꾸 당기면서 더 많이 띄워 올립니다. 그래서 근거리에서 한 15m 수심까지 이제 깔아앉은 상태로 흘러가던 그 채비가 한 60m, 70m 흘러가면 도로 한 10m 수심까지 떠오르는 수도 많습니다. 반대로 이 본류대 조경에서는 이 종조류가 이 잠길찌를 끌어당기기 때문에 더 빨리 잠깁니다. 그래서 조경을 노릴 때는 잠길찌 채비의 그 봉돌 무게를 줄여줘야 됩니다. 야, 복잡하네. 그렇게 변수가 많아서 우리 같은 초보자가 어떻게 그걸 다 맞추겠습니까? 네, 그렇죠. 초보 아니라 숙련자라도 그거 다 못 맞춰냅니다. 하지만은 no problem. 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잠길찌가 잘 안 돼도 어차피 우리가 출발점에서 사용했던 그 반유동 채비 수심으로도 충분히 참돔을 잡을 수가 있잖아요. 거기서 확률을 조금 더 높여보자 하는 시도가 잠길찌이기 때문에 뭐 잠기면 좋고 뭐 좀 안 잠겨도 괜찮다. 그리고 좀 빨리 가라앉아도 오히려 그게 멀리 나가면 속조류하고 흐름이 맞아서 더 이 제대로 참돔 유행시에 맞아 떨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편한 마음으로 이제 낚시를 해야 참돔 낚시를 제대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잠길찌 낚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그런 속조류의 움직임이 물속에 흘러가는 그 밑밥하고 뭐 희한하게 맞아 떨어져서 내 채비를 그 참돔의 코앞으로 딱 인도해주는 어떤 그런 행운을 기대할 수 있다는 그런 게 이제 매력이죠. 자, 지금까지는 이제 반유동에서 잠길찌로 전환하는 방법으로 설명드렸고, 만약에 처음부터 내가 잠길찌 낚시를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아예 처음부터 찌를 수중찌보다 한 단계 낮은 부력의 찌로 세팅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령 2호찌에 2.5 수중찌 또는 2.5찌에 3호 수중찌, 이런 식으로 세팅하면은 목줄에 봉돌을 안 달아도 매듭이 걸리면 찌가 이제 서서히 이제 깔는 상태가 되겠죠. 그때 목줄에 작은 봉돌 한두 개만 물려도 더 섬세하게 그 채비 하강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찌가 안 보이면 입질은 어떻게 파악하죠? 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참돔은 입질이 너무 시원한 물고기니까 원줄이 사정없이 풀려나갑니다. 그래도 그 참돔의 그 활성도가 약해서 입질이 약하게 이렇게 전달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요. 참돔은 그런 고기 아닙니다. 입질을 왔는데 내가 몰라서 놓칠 가능성 제로입니다.
참돔 낚시에서 전유동은 3순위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참돔 포인트 자체가 전유동을 하기에 부적합한 조건이기 때문이죠. 자, 조류 빠르죠? 또 수심 깊죠? 또 멀리 흘리죠? 다 이게 전유동 낚시를 하기에 힘든 조건들입니다. 그래서 참돔 낚시에서는 전유동을 많이 하지 않고, 만약에 하더라도 고부력 전유동이라고 해서 그 전유동이라기엔 좀 파격적인 1호나 2호, 3호 이런 봉투를 달아서 이제 본류대에 흘리는 거죠. 하지만 단 하나, 무조건 전유동을 시도해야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물돌이 타임입니다. 본류대 포인트에서 입질 확률이 가장 높은 그 시간대는 언제일까요? 조류가 시원스레 척척 뻗어갈 때가 피크 타임일 것 같지만은 사실은 조류가 빠르게 흐르다가 죽을 때, 또 이 흐름이 한쪽으로 흐르다가 반대쪽으로 이렇게 지나칠 때, 이른바 물돌이라고 하는 썰물에서 밀물로 또 밀물에서 썰물로 바뀌는 그 30분 이내에 아주 짧은 그 시간이 최고의 피크 타임입니다. 이 30분 동안에 참돔이 낚일 확률이 나머지 5시간 30분 동안 낚일 확률보다 2배는 높습니다. 이 물돌이에는 조류가 아주 천천히 흐르거나 혹은 그 잠시 멈추기도 하는데, 그때 밑밥을 뿌리면은 이 참돔이 마치 거의 뱅에돔만큼 떠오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 반유동이나 잠길찌보다 전유동이 더 빨라요. 하지만 그 고부력 전유동은 아니고 2B 봉돌 한 2개 정도 달아서 이제 천천히 내리는 일반 전유동입니다. 그래서 저는 본류 낚시를 할 때는 항상 낚싯대를 두 대를 세팅합니다. 한 대는 주력으로 사용할 반유동 채비, 또 한 대는 물돌이 30분 동안 사용할 전유동 채비. 참돔 전유동의 입질 예상 수심은 8에서 12m입니다. 물돌이 때 참돔이 이 수심에서 가장 잘 낚입니다. 거리는 한 30m 이쪽 저쪽, 너무 가깝지도 않고 또 너무 멀지도 않은 거리가 참돔 전유동 낚시를 하기에는 좋습니다. 저는 기울지 2B 또는 3B에 마이너스 2B 또는 마이너스 3B 수중 쿠션 달고 목줄에 2B 또는 3B 봉돌 하나 정도 물립니다. 캐스팅을 해서 이제 찌 밑에 그 수중 쿠션이 이렇게 물속으로 잠기기 시작하면은 한 30초 정도 그냥 계속 풀어줍니다. 그러면은 그 이제 수중 쿠션 한 4 내지 5m 정도 깔아놨는데, 그럼 밑에 이제 목줄 길이가 포함해서 한 7, 8m 정도 내려가 있겠죠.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뒷줄을 좀 팽팽하게 잡고 천천히 1분 정도 더 깔아앉힙니다. 그러면 이제 미끼는 한 8m에서 이제 9, 10, 11 그런 식으로 내려가다가 한 12m 도달하기 전에 와락 차고 나가는 입질이 나타나곤 하죠. 자, 그렇게 하다가 조류가 이제 다시 빨라지면 전유동 이제 찬스는 끝나는 거죠. 그러면 전유동 낚싯대는 세워놓고 다시 반유동 채비로 이제 나머지 시간 동안 낚시를 이어가면 됩니다. 이제 곧 장마철 참돔 피크 시즌이 다가오네요. 6월 중순부터 7월 하순까지 이 장마철은 뭐 참돔, 돌돔, 긴꼬리, 뱅에돔이 다 잘 낚이는 피크 시즌입니다. 이때 이제 참돔이 더 잘 뜨고 더 이제 잘 낚이죠. 그 뱅에돔을 노리는 투제로 장길 낚시 낚이기도 하고, 벤치나 긴꼬리 뱅에돔 노리는 3제로 장길 낚시에 낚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본은 항상 반유동, 그리고 장길찌, 그리고 이제 전유동이라는 거. 그래서 요 기본기만 착실히 익혀 나가시면은 참돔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 고기입니다. 채비 튼튼하게 준비하셔서 우리 시청자님들 기록고기, 인생고기 꼭 낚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